천구백이십 년 십이월 오일 상해에 도착한 이승만과 임병직은 선장의 도움으로 무사히 하선에 몸을 숨기고 지지자 장봉과 연락을 취했다. 몇 군데 호텔을 전전한, 전전한 이승만은 프랑스 조계지 내에 미국인 선교사 크로프트 목사의 집을 거처로 삼아 천구백이십 년 십이월 십이일부터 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일 상해를 떠날 때까지 계속 신세를 졌다. 이승만은 십이월 십삼일 역시 프랑스 조계지에 있는 임시정부 청사를 방문해 각료와 직원을 처음으로 접견했다. 십이월 이십팔일 상해 교민단의 환영회 참석이 공개적 활동이 시작이었다. 통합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천구백십구 년 구월 십일일 출범하면서 상해는 독립운동의 중심에 서서 효과적인 활동을 전개할 지도부가 될 것이란 기대를 모았다. 그러나 그것은 겉으로만 보이는 착시 효과일 뿐이었다. 내부에서는 엄청난 갈등과 반목이 도사리고 있었다. 서북지방 출신과 기호지방 출신의 반목은 뿌리가 깊었다. 무장투쟁과 외교투쟁의 대립 노선도 심각했다. 공산 사회주의 계열과 민족주의 계열의 이념 갈등도 시한폭탄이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갈등의 밑바닥에는 독립이라는 가시밭길을 가는 명분과 그로서는 일상생활이 불가능하다는 현실이 가로놓여 있었다.
예. 그러니까 저런 갈등과 반목과 부조리가 응축돼 있는 상해에 이승만이 가서 육 개월 만에 좌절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 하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국 가장 큰 건 또 공산당과, 예? 저때 공산당의 집요한 그 뭡니까 이 분열 공작을 벌이잖아요.
말도 못하고. 그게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지금도 계속돼요.
임시정부에서부터 대한민국 건국에서 오늘날까지 참 백 년 전쟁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까지 백 년 전쟁.
쟤네들 말대로 백 년 전쟁이에요.